손절 가격 잡을 수 있고 진입 가격이 정해져 있고 목표 가격까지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 주문과 예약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예약으로 걸어놓고 잠을 자요. 그러면 다음날 눈 떠보면 트레이딩팩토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영트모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수수료 환급부터 자체 개발 지표까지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트레이딩팩토리 0.1프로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트레이딩을 시작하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기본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기본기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멘탈 관리입니다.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 제가 22년 동안 트레이딩을 하면서 깨달은 성공적인 트레이더가 되기 위한 멘탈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 진입하실 때마다 얼마의 목표가를 딱 잡고 진입을 하시나요? 두 번째, 여러분 진입하실 때마다 자동으로 손절매 가격이 딱 보이시나요? 제 질문에 바로 대답을 못하신 분들이라면 아직까지 트레이딩에 대한 준비가 덜 돼 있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남들의 매매 기법을 따라하다가 손실만 보는 경우가 많죠. 매매 원칙은 곧 나만의 투자 철학입니다. 얼마의 수익을 목표로 할 건가, 얼마의 손실을 감당할 건가, 이런 구체적인 질문을 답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진입도 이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손절매, 이익 실현도 다 기본적으로 목표하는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자신만의 원칙이 세워졌다면 이 원칙을 지키기 위한 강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모든 성공적인 트레이더는 자신만의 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예전에 처음 거래했을 때는 정말 아무런 규칙이 없었어요. 저의 기법, 매매 철학 이런 거 1도 없었습니다. 남들이 이평선 좋다더라 하면 이동평균선 보고, MACD가 괜찮다더라 하면 MACD 보고, 우왕좌왕 왔다 갔다 갈피를 못 잡았는데 어느 순간 저는 제 매매 스타일을 딱 정했어요. 저의 매매 스타일은 스윙 거래고 1시간 차트에서 파동을 보면서 전고점과 전저점을 참고해서 손절도 잡고, 피보나치로 눌림목에서 매수 타점 잡고, 피보나치로 이익 실현 목표가 딱 잡고, 그러니까 손절 가격 잡을 수 있고 진입 가격이 정해져 있고 목표 가격까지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 주문과 예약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예약으로 걸어놓고 잠을 자요. 그러면 다음날 눈 떠보면 거래가 제가 걸어놓은 예약 주문이 체결이 돼서 수익이 크게 나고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때는 예약 주문이 체결되고 그냥 짧은 손절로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예약 거래로도 쉽게 거래를 할 수가 있더라는 거죠. 제가 주력으로 했던 매매 전략은 파동과 피보나치를 이용한 눌림목 매매 전략이에요. 그래서 저점부터 고점까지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이것에 대한 눌림목 61.8%에서 매수하고 직전 저점 아래에다 손절 잡고 161.8% 가격에다 목표가를 잡는 아주 단순한 매매 전략이었어요. 한번 이 차트에 피보나치를 대입을 해볼게요. 이 차트 저점에서부터 상승했던 이 고점까지를 피보나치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가격이 내리기 시작할 때 이제 저는 예약 거래를 잡겠죠. 어디다가 예약 거래를 잡냐면 바로 이 61.8 그리고 76.4%의 중간 정도에다가 예약을 잡습니다. 매수 예약을 잡고요. 이익 실현은 161.8% 가격에다 잡아둬요. 손절매는 직전 저점 조금 아래에다가 잡게 되고요. 그러면 손익비 크게 나오죠. 손절은 짧고 기대이익은 3배 혹은 4배까지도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도 예약 매수를 걸어놓고 잠을 잤더라면 다음날 급등해 있는 차트를 확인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거의 다 목표가 근처까지 왔을 때 일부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261.8%까지 더 분할로 들고 가는 전략. 자, 결국에는 161.8은 도달하죠. 그 이후에도 계속되는 상승이 일어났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손절 라인을 정하고 들어갔는데 막상 손실이 나면 손가락이 굳어버리는 경험 저도 많이 해봤어요. 손절매는 손실을 확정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손실을 막는 보험이라고 생각하세요. 손절 라인을 설정할 때 감정이 개입되지 않도록 기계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동 손절 기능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손절매를 습관화하는 것이야말로 생존을 위한 가장 기본이면서도 중요한 기술입니다. 매매일지 쓰는 거를 귀찮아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하지만 매매일지는 나의 트레이딩을 객관적으로 돌아볼 수 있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왜 이 종목을 매수했는지 또는 어떤 근거로 매도했는지, 매매 후에 나의 감정은 어땠는지, 어떤 주요 뉴스가 있었고 그때 당시에 시장의 추세는 어땠고 보조지표의 움직임들은 어땠고 그 모든 상황들을 자세히 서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상세히 기록해서 일지를 분석하면 나의 매매 습관과 문제점을 파악할 수가 있게 되고 다음 매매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데이터가 축적이 됩니다. 그게 곧 강력한 경험으로 각인이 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결국 시장은 계속 반복되거든요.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이전에 나왔던 패턴이 다시 출현하기도 하고, 과거에 이런 차트가 나타났을 때, 이러이러한 캔들이 연속되게 이어졌을 때, 이럴 때는 결과가 어땠지라는 것이 자동 반사적으로 머릿속에 생각이 나면서 대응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 예측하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물론 예측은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러나 시장이 내가 예상한 대로 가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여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시장을 예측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오히려 내가 상승으로 예측을 하고 있을 경우엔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대응 능력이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장을 예측하는 대신 현재 시장이 상승 추세인지 아니면 하락 추세인지 또는 횡보인지 파악하는 것에 집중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수 차트를 꾸준히 보면서 전체적인 시장의 방향을 읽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측보다는 대응이 훨씬 더 중요해요. 사실 이 매매에 있어서 기법도 중요하고 또 원칙도 중요하지만 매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멘탈 관리입니다. 멘탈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드렸던 성공 트레이딩을 위한 매매 습관들 잘 지키셔서 모두 성공하는 트레이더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